안녕하십니까, 따상맨입니다. 10월 19일 현재 시각 10시 55분입니다. 코스닥, 코스피 외인과 기관이 꾸준히 들어와 주었고요. 현재 코스피 2265포인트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용잔고 역시 16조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스닥 선물지수 역시 우상향 해주고 있고요. 시장이 조금 안정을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상장했던 샤페론, 기술력 우수한 바이오 회사입니다. 공모가를 상당히 낮춰서 5,000원에 결정이 되었는데요. 이런 일반적인 상식선에서 결정이 돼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한 시초가는 7,000원에서 8,000원 사이였는데 시초가가 8,990원이어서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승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현재는 9,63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오늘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어제 종가 베팅했었던 지아이텍 보시면요. 오전에 상승 조금 기다렸다가 상승 후에 팔았고 다시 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휴마시스 같은 경우는 일봉만 봐도 좋지 않음을 알 수 있는데 이 종목하고는 참 인연이 없는 것 같습니다. 손절했고요. 보시면 여기까지 해서 전고 좀 뚫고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여서 가벼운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종가 베팅으로는 이렇게 썩 좋지 않은 종목이었는데 아쉽네요. 그리고 EV 첨단 소재 역시 종가 베팅을 했었는데요. 상승이 기대만큼 나와지지 않았습니다. 시장이 오늘 대체적으로 좋아서 할 종목이 많았는데 오늘 좀 조정이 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종가 베팅했는데 결과가 아쉽습니다. 자, 오늘 가장 좋았던 종목은 역시 이수화학이었습니다. 이수화학 같은 경우는 제가 보시면요. 이때 본전에서 팔았고요. 종가 베팅하기 참 좋은 자리였는데 오늘 시장이 좋으니까 큰 상승이 나와주었고 24,450원에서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